자, 문제부터 같이 읽고. 4차 함수야. 4차 함수의 도함수는 3차겠지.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생긴 거잖아.
네.
도함수의 그래프와 2차 함수의 도함수 그래프가 다음과 같다. 자, prime prime의 그래프가 B하고 E하고 만나고 극대극소는 이거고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요거를 지금 풀으라는 거야. 결론은 요거.
음,
HX의 극대극소를 구하라. 그러면 우리가 극대극소 구할 때 어떻게 해? H prime을 먼저 하잖아.
네.
얘가 prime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요게 극대가 되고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네.
극소가 되는 거지. 그러면 실제로 이 prime, 그러니까 이 prime에서 극대는 플러스에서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네.
즉 이게 플러스에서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그렇지. 플러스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로 갈 때가 극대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에서 어디로 갈 때?
플러스.
플러스가 될 때가 극소가 되는 거야. 그럼 지금 여기서 h 이거의 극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건 h prime x, 즉 f prime x 빼기 g prime x가 어디서 어디로 바뀌는 순간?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아니지. 마이너스에서 어디로 바뀌는 순간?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는 그 순간에 x값을 구하란 얘기야.
아, 극소구나. 아, 네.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되는 순간 f prime x가 이게 마이너스가 돼야 돼. 그러면 뭐야? 이게 마이너스라는 건 이게 0보다 작은 거지.
네.
F prime x보다 누가? G prime x가 뭐 한 거야? 큰 거야. 그럼 음수 나오잖아. 그럼 지금 한 것처럼 f prime x보다 g prime x가 큰 부분을 찾아.
음.
큰 부분을. 큰 부분을 찾으면 어디요? 찾아볼게. 큰 부분을 찾으면 f prime x가 더 위에 있는 거.
F.
지금 f prime이 잠깐만 2차 지금 이게 직선이네.
네.
이게 더 위에 있는 거면 여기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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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위에 있잖아. 여기.
네.
이게 지금 fx가 빨간, 그러니까 prime보다 g보다, 아, 이게 g야 g. G가 f보다 위에 있는 부분이 여기라고.
그게 G선이에요?
이게 g선이야. 왜냐하면 저 g가 2차 함수잖아. 2차 함수를 미분하면 3차가 1차가 되니까 이게 g야. 이게 g.
네.
이게 g고 색칠 안 한 게 f prime이야. 그러면 g가 더 위에 있는 부분은 어디냐라고 물었으니까 여기지, 여기. 이건 딱 같은 부분이니까 안 되고 위에 있는 부분 여기라고, 여기.
네, B.
그러면 어느 부분이냐면 딱 만나는 부분이 prime이 b가 0일 때야?
B.
어디 가서 봐. B가 교점이 그러네. B네. 딱 B. 그지? 그럼 B부터 어디까지야? B부터, 아이고 왜 이래?
B부터 C까지?
잠깐만. B부터, 그렇지. 여기 딱 B부터 만나는 부분이 C가 아니지. B부터 E까지잖아.
아, E, 잘못 네, 잘못.
E. 여기는 B부터 E까지야.
네.
그리고 얘가 이번에 어디로 가야 돼? 플러스로 바뀌는 부분이니까 얘가 더 큰 거, 마이너스는 0보다 작다고. 이제 이번에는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가 0보다 커야지. 그럼 이번엔 누가 큰 거?
아, F.
gx가 큰 부분.
네.
Gx가 큰 부분. 그치? 그럼 gx가 fx가 더 큰 부분은 어느 부분이야? 여기 윗부분이잖아. 윗부분 여기 여기.
네.
여기 여기 여기.
네.
그럼 그 부분이 딱 누구야? 2밖에 없네. 2.
네.
2, 2, 2, 2.
네.
그래서 2라고 2.
정답이.
응. 자, 봐, 다시. 얘가 지금 3차 방정식이면서 플러스면 요렇게 생겨 있는 거라고 했을 때 극대 극소를 모두 가져야 돼, 요렇게. 그럼 0이 여기 있고 3이 여기 있으면 되는 거야. 딱 쉽게 생각해서.
네.
그럼 이게 prime이 뭐 되는 값이야? 0 되는 값이잖아, 여기는. 그럼 얘를 내가 prime을 해. f prime x는 3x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a라고 했어. 근데 얘가 0하고 3 사이에서 무조건 prime이 0 되는 거 있어야 돼. 즉 2차 함수 이렇게 했을 때 prime이 0 되는 거 이거잖아. 이거하고 이거. 이게 0하고 어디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3.
3 사이에 있어야 돼. 근데 또 하나 꼭 두 개여야 되잖아. 꼭 두 개.
네.
꼭 두 개여야 되니까 판별식 D는 0보다 크다도 꼭 들어가야 돼. 두 개여야 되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는 요걸 f prime x라고 하면 0 집어넣은 건 무조건 뭐야? 양수여야 된다고.
네.
F prime 0은 0보다 커야 되고 세 번째 뭐야? 이게 f prime x야.
네.
미분한 거. 여기다 3 집어넣은 것도 어때야 돼? 무조건 0보다 커야 된다고.
0. 커요.
됐어? 그래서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를 할게. 먼저 요거 1번.
얘 prime 아니라 그냥 F예요?
이게 f prime이잖아. Prime. 이거 prime이잖아.
여기 3번 적어놓은 거.
잘못 썼네. F prime x, 그지?
네.
그럼 여기를 하면 b의 제곱, 짝수공식 모르지? 그냥 이걸로 한다.
네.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4, 3, 12, 12a는 0보다 크다. 먼저 약분을 하면 3a 이거지. 그러면 a는 3보다 일단 작다 하나. 자, 아까 두 번째 0 집어넣으니까 a잖아.
네.
A는 0보다 크다. 자, 이번에 세 번째 9, 3, 27, 18 더하기 a는 0보다 크다. 그래서 이거 아까 전에 플러스 9였지. 그럼 a는 마이너스 9, 그지? 그럼 요거의 세 개의 뭐를 찾아야 된다고? 요거 세 개의 다? 요거 세 개의 교집합.
네.
응? 교집합이니까 교집합을 따져보자고. 교집합을 따지면 마이너스 9보다 크고, 그지?
네.
0보다 뭐야? 크고, 그 다음에 3보다는 어떻다고? 작다잖아. 그럼 세 개 교집합 이거. 그래서 답은 a는 0보다 크고 3보다 작다.
0.
이렇게 하지 뭐, 그지?
네.
자, 15번 봐봐. 일단은 뭐가 중요하냐면 gx인데 이게 절대값이 중요해. 이게 절대값.
네.
그랬을 때 x는 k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러니까 gx를 먼저 찾아야 돼서 fx를 먼저 알아야 돼. 그래야지 절대값 그래프를 그리거든.
네.
그럼 fx 그림을 찾으려면 prime을 먼저 하자. 왜냐면 증감표로 해야 되잖아. 그럼 6x제곱 마이너스 9, 2, 18x 플러스 12야.
네.
0 되는 걸 찾는 거잖아.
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6, 3, 18, 6, 2, 12, 1은 2, 마마. 그러니까 얘는 어디서 꺾이냐면 요렇게 생긴 데서 여기 1, 여기서 2 이렇게 꺾인다 생각을 해줘야 돼. 그래프를 똑바로 그려야 되니까.
그럼 값을 좀 찾자. X가 1일 때 y가 얼마 나오냐면 1 나오면 얼마 나왔지? 1. 계산 좀 해줘. 2 마이너스 9 플러스 12 마이너스 5 얼마요? 오, 싫어. 마이너스 12 0인가? 0. 맞지? 0.
네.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8, 16,
8, 2, 16, 9, 4, 36 플러스 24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야 되잖아.
2, 네.
얼마임?
12, 4, 마이너스 1.
20 마이너스 20, 그지? 이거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20 아니야?
네.
그러면은 4, 5, 마이너스 1?
네.
응, 그럼 마이너스 1. 그럼 얘를 그리면 이제 내가 그리면 1하고 2에서 지금 꺾인 거야.
네.
그래서 1일 때는 지금 0 나온 거고 2일 때는 지금 마이너스 1 나온 거임.
네.
여기 그러면 얘가 또 마이너스 5니까 이게 마이너스 5니까 대충 이렇게 생긴 그림인 거야.
네.
이게 정확하게 여기 마이너스 5 지나고 이게 정확하게 fx 그림. 자, 그런데 fx가 있는데 거기서 누구를 넣었을 때 지금 a를 집어넣으면 요 a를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더했다는 얘기거든.
네.
이 a를 더해. 그러면 얘가 위로 올라갈 거야. 그럼 한번 올려볼게 내가. 얘를 a만큼 이렇게 올렸다고 쳐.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1이니까 1만큼만 올릴게. 그래서 얘가 그림이 요렇게 올라가고 여기 1만큼 올려서 요렇게 만약에 됐다면,
네. 네.
이게 fx 더하기 a 한 거야. 근데 절대값을 확 씌우래잖아.
거기다가.
옆에다가 절대값을 이렇게 씌우래. 절대값 씌운 건 파랑 절대값 씌운 건 음수 부분이 없는 거야.
네.
음수 부분이 없는 거라서 여기 음수 이 파랑에서 음수 부분이 없는 이 음수 부분을 접어 올리는 거야. 이렇게.
위로요?
위로 접어 올리는 게 절대값이에요. 이렇게. 요게 우리가 그리는 fx 플러스 a에다 절대값 씌운 그림이야. 요 그림이. 근데 이 그림이 x는 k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아야 된대잖아.
네.
X는 k에서만. 그러니까 딱 하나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아야 돼. 미분 가능은 뾰족할 때만 미분 가능하지 않아.
네.
그럼 여기 지금 미분 가능하지 않아. 요거 맞지? 그러니까 요건 되지.
네.
그럼 내가 아까 한 칸 올렸으니까. 한 칸 올리니까 a가 1이 됐을 때 더하기 2라면 이게 위로 올리는 거야. 플러스 1. 함수를 fx 플러스 2란 거잖아.
네.
그럼 위로 올라간 거니까 한 칸 올라간 거야. 여기가 딱 마이너스 1에서 내가 이만큼 올렸잖아.
네.
그럼 만약에 fx 플러스 2라고 한번 더 올라가 볼게. 조금 더. 응? 더 올라가 볼게. 얘가 요게 지금 마이너스 5긴 한데 이걸 조금 더 올려서 파란 걸 지우고 이번에는 더 올려볼게. 하나만 더 올려볼게. 이번에는 두 칸 정도 올려볼게. 함수를 두 칸 정도 올리면 이게 하나, 두 칸 정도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이 값이. 요 값이 여기로 올라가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올라간다고.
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올라가.
네.
이렇게. 그치?
네.
그러면 또 얘를 절대값을 씌우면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이게 접어 올라가. 이렇게 접어 올라가. 그치? 그럼 이것도 하나지.
네.
그러니까 맞는 거네. 그러니까 A는 일단 위로 올리기만 하면 다 된다는 얘기야.
네.
극대값이 하나만. 그래서 근데 얘가 올라가다 올라가다 이제 그렇지. 양수 A의 범위가 뭐냐 물었으니까 A는 만약에 0보다 크기만 하고, 그럼 얘가 조금 올려볼게. 내가 1은 지금 다 못 올렸어.
네.
이게 2를 내가 왕창 올린 건데 2를 아예 못 올렸다고 치면, 그것도 지워볼게. 2를 완전히 못 올려서 지금 2를 다 올렸는데 2를 못 올렸다고 치면 조금만 올라간 거야.
네.
조금만 올라간 그림으로는 잠깐만. 그러니까 요 1만큼 못 올라가고 한 2분의 1만큼만 올라가 볼까? 2분의 1만큼만 한번 올라가 볼게. 이렇게 2분의 1만큼 이렇게 조금만.
네.
조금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 그림이잖아.
네.
그럼 내가 얘를 또 절대값을 씌워. 그럼 어떻게 된다고? 접어 올라가는 거지, 음수 부분이.
네.
그럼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얘가 접어 올라가고 이렇게 접어 올라가고 얘는 안 접어 올라가고 얘가 또 접어 올라가고 이렇게 이렇게 접어 올라가는 거야.
저보. 아, 또 버리고?
그치? 이렇게 접어 올라가니까 음수가 다 접어 올라가야 돼. 그럼 뾰족한 부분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서 K에서만 미분 가능하다는 말을 할 수가 없어.
네.
이거는 세 군데나 다 미분이 불가능한 거니까.
네.
그러니까 최대 A는 뭐 이상이어야 돼? 2를 이상을 올려야 된다는 얘기야.
네.
그래서 A는 0보다는 아니, 1보다는 커야지 얘가 미분되는 게 딱 하나란 얘기지.
아,
이해하는규?
그래서 A는
그래서 A는 1보다 크기만 하면 돼. 그럼 아까 전에 내가 딱 1 올린 거 봐봐. 1 올린 거 어땠어? 1 올려도 되지?
네.
그러니까 이것도 된다는 거지. 그래서 A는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크거나
자, 이번에는 이 안에 사각형이잖아.
와, 이런.
그럼 사각형은 좌표를 잘 잡아줘야 되거든. 일단 내가 여기 좌표를 잡을 거야. 양수를 잡아. 양수. 여기를 뭐라고 잡을 거냐면 뭐로 잡을 거야? 문자 A? A로 잡을게. A.
네.
A로 잡고, 그럼 여기 좌표가 뭐가 돼? 3 마이너스 A 제곱이 되지. Y 좌표는.
네.
그럼 요거의 넓이를 지금 구해야 되는 거야. 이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니까 S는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잖아. 밑변이 얼마냐면 여기가 A면 여기는 마이너스 A야. 그러니까 밑변은 얼마?
마이너스.
아니지. 2A지. 2A.
네.
A니까. 그 다음 높이는 3 마이너스 A 제곱이 높이가 되지.
3 마이너스.
요게야. 넓이야.
네.
그럼 이 넓이의 최대를 구하라 라고 물었으니까 이게 prime 했을 때 0 되는 걸 큰 걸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럼 내를 전개를 해볼게. 이렇게 이렇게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2a3 플러스 6a가 되거든?
네.
그럼 그 뭐처럼 보이냐면 누구처럼 y 대신에 누가 써진 거야? S가 써진 거고 x 대신에 a가 써졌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 이게 이렇게 써져 있는 거를 그냥 내가 뭘로 쓴 거야?
A.
S하고 a로 썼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이거의 넓이의 최대값 구하려면 얘를 뭐 한다고? prime을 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이게 지금 최고, 이거 왜 이래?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뭐야? 음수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음수지. 그럼 음수면 이렇게 생긴 거야.
네.
이렇게. 그럼 최대는 여기잖아. 극대값.
네.
그래서 얘를 뭐 해주겠다고? 미분을 하겠다고.
네.
그럼 미분을 할게. 요건 요렇게 보면 되고, 그럼 S prime은 마이너스 6a 제곱 플러스 6이야.
마이너스 6으로 묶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1이고 a가 0 되는 거, prime 0 되는 건 마뿔마 1이지?
네.
그럼 얘가 s가 아이고, 이게 음수지. 음수니까 내려가는 그림. 내려가는 그림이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라고.
네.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얼마야? 1이겠지.
네.
그럼 언제가 극대 최대냐면 a가 얼마일 때?
1.
그렇지. 1일 때 최대가 되는 거야. 그럼 그럴 때 넓이를 물어봤으니까 a가 1일 때 s가 최대야. 그럼 그건 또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원래 함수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네.
그래서 a에다 1 집어넣고 여기다 1 집어넣어. 그럼 2 곱하기 3이니까 답, 아, 2구나. 1 집어넣으면 2잖아. 그지? 2 곱하기 2니까 답은 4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봐봐. 17번은 이거는 저기 앞에 있는 저기 중간값 정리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네.
여기 보면 fx가 마이너스 3부터 4 구간에서 적어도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는 얘기는 f prime f에다가 마이너스 3 집어넣은 거랑 f에다 4 집어넣은 걸 서로 곱했을 때 0보다 뭐야? 작은 게 작으면 마이너스 3과 4 사이엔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 존재한다가 원래 우리가 정의잖아.
네. 네.
근데 마이너스 4에서 4, 그러니까 마이너스 3에서 4 사이에서 곱했는데 0보다 작은 걸 생각해주면 돼.
네.
지금 얘는 3차 함수가 prime이 여기 마이너스 3이고 여기 1이잖아.
네.
prime이 여기서부터 0. 그러니까 이게 3차가 만약에 예를 들어 음수라고 이게 위로 볼록이니까 음수네. 그럼 아래로 이렇게 생긴 거야. 그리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3인 거야.
네.
그리고 얘가 지금 얼마인 거야?
네.
1인 거야.
네.
그리고 4보다 이 3 집어넣은 값보다 보이지? 4 집어넣은 값보다 3 집어넣은 값이 더 작대.
네.
지금 0 집어넣은 값은 F1 값은 0보다 크고, 그러니까 이게 양수인 거야, 지금 양수.
네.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3인데 마이너스 4 집어넣은 거는 모르겠고 마이너스 3 집어넣은 거보다 마이너스 4 집어넣은 게 크대. 이게 마이너스 3이야. 그럼 마이너스 4는 한 이쯤에 있다고 보면 되지. 이게 3이니까 x가 지금 1이 여기 있잖아.
네.
그럼 4는 한 이쯤에 있다고 생각하자고, 4는. 그러면 여기쯤이라고 생각하면 돼, F4는.
네.
그럼 얘가 아래에 있는 거잖아. 얘는 위에 있고. 그럼 그래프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그리고 얘는 또 음수고, 얘는 둘 다 또 음수고, 얘는 또 음수고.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게 음수란 얘기야, y값이. 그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긴 거지.
네.
이런 느낌으로.
네.
이게 음수인데 얘는 얘보다 아래에 있고 이건 양수고. 그럼 근이 몇 개야? 마이너스 3하고 4 사이에서 근이 몇 개 있어? 적어도 아니지, 마이너스 3하고 4 사이에 적어도 두 개 있잖아. 요렇게 볼 수 있다고.
아, 네.
보자. 이제 18번 또 문제 한번 볼게요. 0보다 크대.
네.
그리고 3차가 항상 이거가 성립하도록 하래. 그러면 이게 왜 그러냐면 3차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뚝 떨어지는 그림이 있거든.
네.
그래서 0보다 크다는 조건이 없으면 안 돼.
네.
그래서 일단 내가 얘를 좀 그릴게. 요거를.
네.
그리자. 그러면 y는 x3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1이잖아. 이걸 그리려면 prime을 먼저 해야 돼.
네.
자, prime은 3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9, 3으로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니까 3, 1은 3 마이너스 여기, 그지?
6x
그러니까 얘는 위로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얼마란 얘기야? 1이란 얘기야.
응?
네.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 꼭 0보다 커야 된다 그랬잖아.
네.
그러면은 또 이제 극대값하고 극소값 이제 찾아볼게. 일단 1을 집어, 요건 안 해도 되지만 1 집어넣으면 얼마야? 1. 1 집어넣으면 여기 1 집어넣은 것 때문에 1 집어넣으면 1 플러스 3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이니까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이다. 그지? 여기 마이너스 6이거든?
네.
그리고 여기 y절편이 마이너스 1이야. 얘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렇게 해서 이게 마이너스 1을 지나야 되고 그래프가 아마 이런 느낌으로 그려줘야 되지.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일단은 여기가 1이고 지금 그래프 그냥 증감표 그리기 귀찮아서 그냥 안 하고 있는 거야.
네.
중간표로 그리면 다 그려져. 이렇게 마이너스 6이고 여기는 어쨌든 뭐고 3이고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네.
지금 함수가 이렇게 생긴 거야. 이 fx가.
네.
근데 어디 부분만? 어디 부분만 뭐라 그랬냐면 0보다 큰 부분만. 그럼 0보다 큰 부분 여기만 보는 거야. 여기만?
네.
여기만 큰 부분, 여기만 파란 것만 봤을 때 얘가 꼭 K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 그럼 K는 어디 생기면 돼? K는 이쪽 빨간 건 안 보는 거고 이쪽은 안 보는 거야. 그럼 K는 어디 생기면 되냐? 여기, 여기, 여기. 이게 K야. Y는 K.
네.
이거보다 위쪽에 있으면 되잖아. 파란색이.
네.
그럼 적어도 K는 이 아래만 끼면 되잖아. K는. 그래서 K는 뭐보다?
네.
6보다 이 마이너스 아까 6이었나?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 그럼 무조건 파랑은 보라색보다 위에 있잖아.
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최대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6이 되겠지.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음. 음.
여기서 이번에는 뭐가 포인트냐면 이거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운동 방향 바꿀 때가 뭐야?
음.
V는 0일 때.
0.
그럼 얘를 일단 prime 해야지.
네.
V는 그러니까 X prime이 V야.
네.
그러면 6t2 마이너스 24t 플러스 18이야. 그죠?
네.
0 나오는 거니까 6으로 묶어주면 t제곱 6, 4, 24, 6, 3, 18, 3, 1은 3, 마마.
네.
T가 언제일 때 1하고 3일 때 이게 위치가 바뀌는 거야.
네.
그러니까 x가 1일 때랑, 아니, 그러니까 t가 1초일 때랑, 그리고 t가 3일 때.
네.
그때 문제는 a하고 b에 뭘 물어봤어? 위치를 물어봤잖아.
네.
그러니까 위치니까 x에다 다시 뭘 집어넣어? T에다가 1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 2 마이너스 12 더하기 18에서 2.
아.
이럴 때 위치가 2고, 맞지?
네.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아니구나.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이구나. 미안. 이거 마이너스 10. 그럼 8. 위치가 8이고, 이번엔 3을 또 집어넣으면 되지. 3일 때.
네.
그러면 8, 3, 24, 마이너스 9, 2, 18, 9, 1, 9, 108. 더하기, 아, 직별 너무 싫어. 18에서 3, 7 곱하기 9, 3, 27이니까 곱하기 2니까 54.
네.
그렇지. 54, 54. 그럼 0. 위치는 0.
됐음? 그러니까 1초일 때 8로 갔다가 다시 3초 때 뒤로 백했나 봐. 그래서 다시 위치로 온 거야.
네.
했는데 하여튼 높이를 이렇게 잡아준 거잖아.
음.
폭포의 꼭대기에서 떨어진 물방울이 수면에 닿는다는 거는 위치가 0인 거야. 이렇게 뚝 떨어졌으니까 없잖아, 위치가.
수면에 닿는다?
수면이 바닥이야, 바닥. 그러니까 위치가 뭐란 얘기야? 0이지. 위치가 0이라는 건 x가 0일 때를 말하는 거야.
네.
그래서 x가 0을 대입했을 때 t를 구하면 되지.
네.
그럴 때의 속도는 또 prime에서 그 t를 집어넣으면 되고.
네.
이해하는겨?
음.
그래서 x는 0 해주고 마이너스 5t 제곱 플러스 45니까 5, 9, 45. 그죠? 9t 제곱 그럼 t는 뿔마 3이거든? 근데 t는 음수가 나올 수 없으니까 몇 초야? 3초. 3초 후에 여기 떨어진다는 얘기야.
네.
수면에. 그럼 여기다가 그럴 때 속도를 물어봤잖아.
네.
그럼 여기다가 다시 v를 미분을 해야지. v는 마이너스 10t 이렇게 돼야 돼.
T,
그럼 여기다가 3을 집어넣어.
네.
그럼 얼마가 돼? 마이너스 30이 돼.
마이너스
속도가 음수라고 이상해 하면 안 돼. 왜냐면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방향이 반대면 그냥 음수라는 거야.
네.
그래서 마이너스 30. 자, 이제 22번 해도 돼?
네.
자, 22번에 일단 힌트들이 있으니까 쭉 보자. 극대 F는 0에서 극대값을 갖는데 그 얘기는 F prime 0은 0 이 소리야.
네.
그 다음에 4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25를 갖는데 일단 F prime 4는 0이라는 소리고 F에다가 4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5가 나왔다는 얘기야.
네.
그러면 극대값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거지. 즉 F prime 0값, F에다가 0 집어넣은 건 얼마야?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네.
그럼 얘를 일단은 미분을 해. 미분을 해서 prime 되는 게 0 되는 게 4하고 0 두 개란 얘기야.
네.
얘를 이제 미분을 하자. 그러면 f prime x는 3x 제곱 플러스 2ax 더하기 b가 돼. 근이 뭐하고 뭐였다고? 4하고 0.
네.
그럼 얘는 인수분해 금방 되잖아. 3으로 묶어. 이 3은 바뀌는 게 아니니까.
네.
그럼 0하고 4란 얘기는 이렇게 인수분해 됐다는 얘기야. 이렇게. 맞지? 이래야지 0하고 4지.
네.
그럼 이걸 다시 전개한 게 얘랑 어때? 똑같으면 되잖아.
네.
그러면 3x 제곱 마이너스 12x가 된 거야. 그럼 이제 a 나오지.
네.
a는 마이너스 6이고 b가 0이라는 게 나온 거지.
네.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놓고 그럼 fx 이제 다 나온 거지. x3 아까 a가 마이너스 6이었으니까 6x 제곱 b는 없고 더하기 c야.
네.
그럼 이제 c는 어떻게 찾냐면 여기 아까 해놓은 거 있었잖아. 아까 극대 4일 때 극대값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25. 그럼 4를 집어넣을 때 마이너스 25 나오게 하면 c만 찾으면 되잖아.
네.
4를 집어넣을 거야. 4를 3번 곱하면 얼마지? 64.
마이너스 4, 4, 16에도 6 곱하니까 6, 6에 36, 96 더하기 c 한 개 마이너스 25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96. 네.
여기서 64를 빼면 2, 9, 32, 마이너스 32. 그럼 c는 얼마임?
C는 25니까 7 플러스 7.
20, 아니지, 25를 빼야 되니까 7, 7이면 돼. 그럼 c는 7이다. 그럼 이제 완벽한 식이 나온 거야.
음.
아, 그럼 fx는 x3 마이너스 6x 제곱 더하기 7인가 봐 하고 여기다 이제 뭐만 집어넣으면 돼? 0. f0일 때가 극대값이잖아.
네.
그럼 f0이 극대값이니까 f0은 7. 그래서 극대값은 7.
7.
이렇게 보면 되지.
네.
됐어요? 자, 23번 설명하자. 자, 3차 함수야. 3차 함수고 prime이 나왔으니까 자, prime 함수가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1에서 0이고 0, 마이너스 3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일단 f prime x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a, x 플러스 3, x 플러스 1 이렇게 잡을 수 있거든. 지금 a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 지나는 점이 0, 마이너스 3이야. 그래서 이걸 넣어서 풀어주는 거지. x에다 0을 집어넣고 y는 마이너스 3. 그렇게 되면 a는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 그러면 보자. f prime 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3, x 플러스 1, 즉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fx가 k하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돼야 된다 그랬으니까 fx의 정확한 함수값을 알면 좋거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적분을 좀 하자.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 x 3개, 마이너스 2x 2개, 마이너스 3x에 플러스 c 이제 이렇게 해줄 건데 여기 또 문제 너무 좋게 f prime 0은 0이래. 그럼 또 얘는 0이야. 그러면 함수가 f prime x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왔고 또 prime 값, 여기 prime 값도 있고 이러니까 그래프 그리기가 쉬워서 좀 그래프 좀 그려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1에서 0이 됐고 f에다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 보잖아? 그럼 0이 나와. 0. 그리고 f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3분의 4가 나오거든. 그래서 이게 음수니까 아래로 떨어지는 그림. 그리고 여기 3분의 4 지나야 되고 이렇게, 그리고 y절편이 없잖아. 아까 여기 0이니까 y절편은 이렇게 지난 이런 그림. 이게 이제 fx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이게 우리 fx야. 자, 이 fx랑 내가 y는 k는 이 직선을 그릴게. 이렇게 직선을 그리면 여기 만나는 거, 여기를 만날 때 두 근이지. 그래서 k가 얼마일 때야? 3분의 4일 때 또 있어. 여기를 지나도 여기 두 개에서 만나잖아. 그래서 k가 0일 때도 두 개 만나. 즉 fx는 k가 서로 다른 두 실근에 만나는 k는 3분의 4일 때랑 0일 때다.